세안은 매일 하는데 거울 보면 유독 코 주변만 까끌까끌 검은 점처럼 보이는 블랙헤드. 한 번쯤 고민해 보셨죠? 짜내면 잠깐 깨끗해 보이지만 며칠 지나면 다시 올라오는 이유. 단순히 세안 부족 때문은 아니에요. 모공 속에는 과잉 분비된 피지와 떨어지지 못한 묵은 각질이 쌓이게 되고 이게 공기와 만나서 산화되면서 단단한 블랙헤드로 변하는데요. 겉으로는 안 보여도 모공 속에 남아있는 잔여 피지는 화이트헤드로 이어질 수 있고요. 문제는 모공을 한번 비웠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외부 환경과 피지 불균형, 잘못된 관리가 반복되면 피지는 다시 과다 분비되고 블랙헤드는 계속 재생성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단 하나, 제거, 조절, 그리고 억제를 동시에 관리하는 건데요. 묵은 피지와 각질 제거, 피지 과다 분비 조절, 피지 재생성 억제를 해줄 수 있어요. 이 세 가지 포인트를 바로 하나로 관리할 수 있게 도와주는 제품이 바로 오늘 소개할 니프달 포어 클리어 버블 앰플이에요. 이렇게 풍성한 거품이 생기면 마사지를 해준 후에 미온수로 헹구어내면 되는데요. 클렌징한 후에 피부결은 물론이고 모공이 정말 깨끗해진 걸 느낄 수 있었는데요. 버블 앰플 사용 전의 블랙헤드와 화이트헤드들이 정말 깨끗하게 클렌징된 게 느껴졌어요. 특히 신뢰할 수 있는 부분은 9가지의 인체 적용 시험 완료라는 점인데요. 실제 사용 후에 블랙헤드가 33.03% 개선되고 화이트헤드도 44.27%가 개선되었다는 점이에요. 수치로 확인된 변화라서 더 믿고 사용할 수 있었어요. 이뿐만 아니라 모공수, 모공 면적, 깊이, 밀도 등 다양한 모공 지표에서도 개선 결과가 확인되었어요. 반복되는 블랙헤드와 모공 고민이 있다면 니프달 클리어 버블 앰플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 있어요.